삼억이에요?
난 얘기 안 하려고 이제.
<laughs> 음, 공용알 조명 세 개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음, 계단실을 투명 유리로.
음. 다 이제 타일로 다 마감해 주시고, 차거나 티비 보고 있어도 뭐 사모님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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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망 정말 끝내주지 않나요? 이쪽? 네.
공장인데요?
큐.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음, 네. 메종드 오공이 태전동에 있는 신축빌라.
네. 네.
지금 한 집은 입주하셨어요. 드디어 입주를 하셨습니다.
입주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쓰레기가 나왔어요.
아, <laughs> 고 지금 세 개 나갔죠, 이렇게 하고 복층도 이제 공사가 거의 마무리가 돼가요.
<laughs> 네. 네네. 그쵸.
하고 여기 지층도 있어요.
네, 지층은 저렴하죠.
음.
근데 지층 같지 않아요.
이거는 묻힌 면이 없어요.
네, 무심면이 없습니다.
음. 이억 천구백, 이억 삼천구백, 위에 복층은 이억 구천구백, 구천구백, 삼억이에요?
<laughs> 이억 구천구백 누가 만든 거예요?
아, 몰라요.
<laughs> 씨씨티비 저쪽에 달렸네요.
음.
네.
뭐 주차도 여유 있고, 뭐 도로 뭐 이런 거 잘 돼 있고.
그쵸. 네. 자, 그래요?
형성이가 아마 다 자를 거예요.
안 자를 거예요.
음. 제가 말할 때 겹쳐서 얘기하지 마세요.
난 얘기 안 하려고 이제.
<laughs> 알겠어요. 이 비밀번호 알아요?
몰라요. 네.
자, 올라왔습니다.
자, 오, 창이.
계단실 연창도 단열바 다 시공되어 있는 거라 계단실 전망이 좋네요.
네. 전망이.
<laughs> 뭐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요 백이동은 양쪽 라인이 다 구조가 다 똑같아요.
자. 네. 그쵸. 네.
어, 지금 아직 센서가 안 되네요.
네. 센서 등이 안 되고.
요, 네, 이쪽으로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고 손잡이 없이 이렇게 삼연동 중문.
네. 그쵸. 네.
이거 들어오시면은 특이해요.
네.
여기가 또 못 보셨을 거예요, 요런 구조는.
네. 그쵸.
음, 일단 개방형에 음, 음, 공용알 조명 세 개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음, 뭐 케이씨씨 창호, 사 층이라 앞에랑 이제 단차가 있어가지고 전망이 다 나와요.
네. 개방형입니다. 네. 저쪽으로. 네. 그쵸. 네.
요게 특이한 거죠, 부장님. 요 뒤에가.
이 방인데 방을 없애면서 계단실을 투명 유리로.
음. 음. 가벽이에요.
네.
뭐 나중에 뭐 피, 필요에 의해서 철거도 가능한 가벽이라 여기다가 나갈 때 여보 사랑해 이렇게 써놓고 가면 괜찮아요?
아, 근데 어, 괜찮죠. 괜찮아요.
<laughs> 여기다 메모 이렇게 붙여놓고 나가셔도 되고.
네. 아주 괜찮아요. 네네.
실내를 살짝 부장님이 보여주고 오시겠어요?
설명해야죠, 다.
예전에 했잖아요.
그 또 해요. 모르시는 분들 계세요.
또 해요? 알겠어요. 음.
네.
개별 난방은 안 되고, 음, 이렇게 돼 있고, 스위치, 코맥스 월 패드.
네. 네.
또 특이했던 게 여기 이쪽 벽면을 다 이제 타일로 다 마감해 주시고, 저쪽 미드웨이 부분도 이제 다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이 깔끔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네. 대리석으로 마감해 주셨습니다.
음.
네.
또 냉장고 자리가 이 안쪽으로 딱 숨어 있어서 여기 좋았잖아요.
네. 그쵸.
나란히 두 개도 놓으실 수도 있고, 요거로 이제 깊지 않은 선반 그런 거 놓으셔서 수납도, 음, 간접 조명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넣어주셨고, 음, 다용도실 공간 쪽,
이쪽으로 선, 수납장. 네. 요, 요 라인으로. 네. 그쵸. 일자로 쭉 넣습니다. 네. 다용도실은 보통 사이즈. 근데 폭이 이쪽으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폭이 있어서 이쪽으로 사용하시면 공간이 괜찮아요.
음, 하이브리드 인덕션 들어가 있고, 하츠 후드, 주방 가구는 다 리바트 제품으로.
네. 그쵸. 리바트.
음. 아, 밥통 자리는 요 밑에 있었고, 레인지 자리는 여기에요.
네.
음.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여기다 놓으셔도 돼요.
네.
음.
분리돼요. 네.
음. 저, 음.
분리할 수 있어요.
정수기는 저 끝쪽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안방.
그리고 이제 안방.
괜찮잖아요.
그럼요.
중간에 나눠져 있어서.
음. 붙박이장 이쪽으로 쭉 더 연장 시공하셔도 되고, 요 안쪽으로 세 칸이 더 있어요.
그쵸? 네. 네.
세 칸 더 있고, 여기도 세 칸 더 추가로 시공하셔도 되고, 그냥 스타일로 하나 놓으셔도 되고, 음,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그 안방 욕실,
네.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네. 네. 욕실은 테라조 타일. 저기 이뻐요. 이 타일이 무늬가 실제로 보시면 이쁩니다.
음, 샤워 부스로 딱 잘 나왔죠?
네. 네. 부스로 돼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네.
바닥 색깔도 컬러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바닥 이거는 실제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좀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 보시면 네, 고급스럽고 좀 안정감 있게 무게감이 있습니다.
고급스럽죠? 공용 욕실에 욕조까지 있어요.
그쵸?
음. 도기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들어가 있고,
욕실도 네, 욕조가 딱 반신욕하기 좋은 크기의 욕조가 있고 샤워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타일은 이렇게 네,
방. 그, 그럼 기준층에는 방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요거.
그쵸?
음.
한
사이즈는 그때 쟀을 때 얼마였죠? 이 미터 팔십에 뭐 삼 미터 십, 이십.
여기 삼 미터 십, 어, 이십.
네.
음. 붙박이장 놓으셔도 되고요. 그쵸?
그쵸.
네, 침대 놓고 충분합니다.
그 이제 요쪽이 이제 방이었는데 방을 터서 요런 공간을 만들어 드린 거잖아요.
저는 여기다 테이블 놓고 작업 공간, 컴퓨터 공간이나 이런 거 딱이죠.
음. 어? 음.
컴, 저기다 티비도 볼 수 있고.
네, 그냥 여기서 일, 일하거나 티비 보고 있어도 뭐 사모님도 볼 수 있고 애기들 노는 것도 볼 수 있고.
<laughs> 네, 네, 다 보여요. 네, 네, 그러니까
음. 근데 계단 상판이 그냥 철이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감이 아직 안 된 거예요.
여기 원목으로 된 상판 올라갈 거죠.
네, 이쁘게 올라갑니다. 네.
네.
어, 계단등 스위치.
네. 계단 튼튼하죠? 올라가는데 흔들림 없죠?
네. 어, 부장님 올라오시니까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저는 팔십오 킬로그램. 네.
네, 방 하나.
네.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생각의 방.
침실. 침실.
미디어룸이네요.
아, 그래요?
네.
일단 창고 용도로 만들어 드린 공간이고, 위에도 이제 보일러가 돼요.
네. 그쵸. 여기도 보일러 나옵니다.
위아래로. 음. 그럼 요, 요쪽은 무슨 용도로 써야 되나요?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
아니면 작은 거실.
음, 예?
여기다 티비도 걸고.
여기다가요?
네.
<laughs> 그냥 창고. 네.
그래요. 네.
네. <laughs> 그 오픈형, 네, 네, 개방형.
개방형, 예. 오픈형 복층이죠.
네.
네.
엄마 아빠 뭐 하나 이렇게 내려다 볼 수도 있겠네요.
내려다보면. 밥 먹어라! 그러면 내려오면 바로 들리니까.
그쵸, 그쵸.
네.
그, 요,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저쪽 동보단 여기가 더 높아요.
아, 층고가 훨씬 낫네요.
층고가. 네, 훨씬 높습니다.
가운데 메인 이쪽에 한 이 미터 한 삼십은 나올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나와요. 네.
음, 또 화장실도 있어요.
네.
어, 이렇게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있어요.
넓어요. 네. 네.
음.
층고가 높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아, 환기창까지 있는데요.
오, 좋은데요? 바로 앞에.
복층 화장실로는 <laughs> 최고네.
네.
여지껏 본 것 중에서.
전망 정말 끝내주지 않나요? 이쪽? 어, 산, 산 뒤로 이렇게 있고.
전망이요?
네.
공장인데요? 태전동.
이쪽이 전망 나오잖아요.
네.
나무 이쁘잖아요, 저, 저 색깔.
근데 어, 여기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럼요.
그쵸?
나중.
분당 판교도 다 논밭이었어요.
네.
음.
저 산 나무가 분당, 분당이에요.
여기 도로 다 생기고 여기 뭐 개발되고, 요 지금 오시는 길 보면 다 지금 밀리고 다 상가 짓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깝습니다.
네, 현재는 요 상태라는 거. 저희가 이제 투자 개념으로 집을 안내해 드린 게 아니니까 주거하실 때 편안하게 안정감 있게 사실 수 있는 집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테라스도 딱 크기 좋죠? 이 정도면.
네.
청소하기도 좋고, 수도 전기 나와 있어요.
거기 저 앞집처럼 저렇게 저런 거 하나 올려놓으셔도 되고.
음. 아, 그러네요. 저렇게. 저기 방갈 뭐예요, 저기?
저거요? 아, 있는데 까먹었습니다. <laughs> 아, 예.
뭐라 하던데.
형성이가 찾아서 밑에 자막으로 넣어줄 거예요.
네. 찾아서 넣어줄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요런 쪽 일을 하다가 이제 하시는 분이라 저희가 따로 뭐 요구 요청 안 해도 본인이 알아서 잘 편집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이 현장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방문 예약하시면은 저희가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태전동 저희 현장 계속 꾸준히 찍고 있는데요. 새로 나온 동 그 복층이 구조가 이제 어, 잘 나와서 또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 디피되고 또 청소되면 또 한번 또 찍으러 올 거니까요. 그때 또 영상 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